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이 이 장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교독한 말씀은 그 말씀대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자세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사람들에겐 돈이 많이 있고 또 몸이 아주 건강하다, 건강하다라고 해서 반드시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 주님을 신실하게 섬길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어쩌면은 극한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절대적인 그 절명의 순간이 어쩌면 또한 우리로 하여금 진심으로 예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또한 만들기도 한다라는 것을 꼭 체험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섬길 수 있겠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거저 그냥 얻어질 수 있겠습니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님은 선지자의 예언대로 유대 베들레헴에서 지금 탄생하셨습니다. 이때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연구하다가 위대한 왕의 탄생을 알리는 그 별을 쫓아서 왕께 경배하기 위하여서 길을 떠났습니다. 박사들은 동방에서부터 예수님을 만나고자 머나먼 먼 길 이 유대 베들레헴에 도착하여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노라 라고 이 절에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들 동방박사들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에 관한 반응들이 어떻게 나타나게 됩니까? 먼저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일어났더라라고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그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잘 알고 있었지만은 예수님을 찾아가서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만큼 이들은 예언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다라고 지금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고 있습니까? 헤롯의 질문에 즉시 대답할 수 있는 성경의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지금 목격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도자들, 특히나 이 시대의 목회자들이 지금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또한 별반 다른 게 없더라라고 또한 이 시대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지식이나 세상에 대한 학문의 탁월한 지식과 지혜와 그런 경험, 이런 모든 것이 다 있다 하더라도 진실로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 하면은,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거할 수 없다면은, 선포할 수 있다면은 이러한 지식과 지혜와 성경의 지식들이 뭐가 다 필요하겠습니까? 무용지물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시대나 그 시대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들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찾아가서 경배하지 않더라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헤롯 왕은 근심하고 있고 되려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거짓으로 동방박사들에게 나도 경배하겠노라라고 하면서 찾아줄 것을 부탁하는 말씀들을 우리는 또한 성경 속에서 칠, 팔 절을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박사들은 헤롯 왕의 말을 듣고 베들레헴으로 가다가 별을 발견하고 그 별의 인도를 따라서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하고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이 지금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하고 예물을 드리더라 하는 말은 어찌 보면 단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서는 배척을 당하면서 되려 동방박사들인 이방인들에게는 존경을 받고 있더라라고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저들은 참 메시아, 구세주를 만나기 위해서 별이 인도하는 대로 멀고 먼 그 험한 그곳에서 정말 미지의 세계를 향하여서 떠난 결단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갈급한 심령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저들은 오랜 그 여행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기를 얼마나 소원했겠습니까? 얼마나 갈급한 심령이 있었기에 예수님을 만났고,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기뻐하면서 예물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 본문에서 참으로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자세를 우리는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저들은 예수님을 만나고자 오랜 세월을, 많은 물질들을, 또 많은 시간과 그 정열을, 그리고 많은 노력을 투자했습니다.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 경배하기까지 그 치른 대가는 거저 얻은 것이 아니라 대가를 치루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주님은 나의 구세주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예수님을 경배하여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받기 위해서 나는 진실로 이 시대를 살아가게 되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기 위해서는, 참으로 온전하게 섬기기 위해서는 사탄의 도전도 각오해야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왜요? 예수님의 구역사역, 구속사역을 방해하는 것이 사탄의 최대의 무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사탄은 이 주님의 구속사역을 막기 위하여서 이 구속사역의 시발점이 되게 되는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하게 됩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꿈에 헤롯에게 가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자기 고향에 돌아갔습니다. 박사들이 돌아간 후에 하나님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명하여서 헤롯, 헤롯 왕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 하는 계획을 알려줍니다. 요셉은 그것을 떠나서 하나님이 명하는 대로 밤에 아기와 마리아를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에 있었더라라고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뒤늦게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안 이 헤롯 왕은 아기 예수를 죽이기 위하여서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들에 있는 두 살 아래의 사내 아이들을 모두 다 죽였습니다. 참 이때나 그때나 제가 잘 쓰는 말이지만 그 시대나 이 시대나 참 어린아이들이 자라나기도 죽어갔고, 오늘 이 나라 이민족 위에서는 또다시 주변의 많은 사건들과 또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한 달 전의 그 사건들을 통하여서 새로의 세월의 그 사건을 바라보게 되면은 피어나지도 못하는 학생들이 또한 많은 생명들이 죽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그러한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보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직 다짐하고 결단하고 각오해야 되며 주님 앞에 전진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도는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아서 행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구원도 말입니다. 생명도 축복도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오직 믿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성도들이 어떤 미혹의 영들에게 미혹되어서 유혹되어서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은 이것입니다. 저 말씀은 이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내에 들어오려고도 이제 하지 않습니다. 자기들끼리만 예배를 드린다 하면서 가정 예배를 꾸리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는 성도들을 가장 기뻐하게 바라보십니다. 교회를 위하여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주의 종들을 잘 섬기는 귀한 성도들을 주님은 기쁘게 바라봅니다. 그들은 영원토록 축복의 통로에 설 수 있도록 또한 주님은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들은 아예 이젠 듣지도 않습니다. 그건 율법입니다 하고 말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다 여기서 하기는 곤란하지만 오직 성도는 이런 모든 것들, 사건들, 믿음, 확신, 구원, 생명, 축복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오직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고 사건들을 보고 그리고 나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여서 하박국서에 하는 말씀이 오늘 이 시간에 또한 이 얘기를 통해서 동일하게 들려오지 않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말입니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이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구세주로 보내신 그의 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아들은 사탄이 결코 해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사탄은 구속사역을 방해하기 위하여서 개인과 교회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탄의 도전은 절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아기 예수를 죽일 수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성도들을 결단코 넘어뜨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다만 성도들은 사탄의 시험을 가끔씩은 우리가 생각하여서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준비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을 또한 축원합니다. 사탄의 시험을 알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꼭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자 되십시오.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면 사탄의 시험을 알 수 있는 영적인 분명코 주님께서 그 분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는 순종의 자세를 배워야만 됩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요셉은 주의 사자로부터 헤롯이 죽었으니 아기와 마리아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라고 지시를 받자 요셉은 순종해서 애굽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나사렛에 정착할 것을 지시하자 또한 그대로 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주의 백성들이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기를 원하시며 어디에서 살아야 할 것까지 지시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보호하여 주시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이십이 절 또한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날에 내가 내 백성이 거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서 그것에는 파리떼가 없게 하고 또는 이로 말미암아서 나는 세상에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처럼 요셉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써 자신의 생명과 예수님의 생명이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순종을 인하여서 또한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 될 것이라는 성경의 예언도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셉처럼 지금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든 성도들은 또한 언제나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음을 꼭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한 자 되시기를 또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진실로, 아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십니까? 말씀에 순종하여서 정말 시몬처럼 베드로처럼 큰 기적을 체험한 경험이 있습니까? 베드로가 누가복음 오 장 오, 육 절에 어떠한 체험을 하게 됩니까? 우리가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 정말 축복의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얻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리한즉 고기를 메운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나 또다시 주님께서 나로 하여금 어떠한 사역을 맡기든 간에 우리는 순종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의 자세가 나의 신앙이 되고 나의 고백이 되고 나의 믿음이 되고 나의 소망이 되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 되시기를 또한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은 우리는 가끔씩은 물질적인 손해도 입을 수, 입힐 수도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감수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신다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아멘. 주님은 이토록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러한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섬기는 자세를 귀한 주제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대가를 치러야 되고 사탄의 도전도 각오해야 되고 순종의 자세를 배워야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섬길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면 우리는 내가 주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게 된다 하면 영원한 생명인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그러한 자 될 수